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으로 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릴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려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단을 건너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그의 백성, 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요단을 건너 가나안을 점령하여 들어갈 때에 수많은 우여곡절과 난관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난관을 극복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는 길에는 언제나 어려움이 동반되기 마련입니다. 늘상 우리는 고난을 이기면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곤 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이길 수 있는 힘을 말씀으로 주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힘을, 능력을, 권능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일반적으로 시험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세 가지 종류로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보여지는 시험입니다. 다시 말하면 안목의 정욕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기도 합니다. 보는 것을 어떤 것을 보느냐에 따라서 기가 죽기도 하고 기가 살기도 하고 만만해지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어떤 것을 보면서 사느냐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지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첫 관문은 요단강입니다. 물이 흐르는 요단강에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물에 첨벙첨벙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단강이 갈라질 것이고 물이 갈라지고 난 이후에 백성들이 그 갈라진 물로 지나가라는 말씀이지요. 여기서 반드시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절대 조건이 성립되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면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속에 들어가는 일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들은 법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들은 성별되었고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가졌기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제사장들은 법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첨벙첨벙 들어가서 물을 밟고 섰을 때 요단강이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 관문은 어떤 건가 하면은 여리고성입니다. 견고하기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성이고 이 성이 얼마나 견고한지에 대하여 고고학적으로 증명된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이 성이 얼마나 견고한 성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성이 아니라는 사실이지요. 문제는 이 여리고성을 넘지 못하면 그들은 가나안의 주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여 여리고성도 넘어서야 되는데 이 여리고성은 자기 생각으로나 상식으로나 경험으로 지식으로 절대 넘을 수 없는 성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리고성을 넘어설고 여리고성을 이기는 힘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군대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무기를 주시지도 않았습니다. 핵무기도 아닙니다. 아주 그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지략을 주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견고한 여리고성을 넘어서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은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여리고성과 같은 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과 능력으로 주신 것은 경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군대도 아닙니다. 그것은 형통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세상을 사는 방법에 대하여, 이 세상을 이기는 일에 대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신앙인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갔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가면 이기게 하시는 것이 성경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른 것을 가지고 인생의 성패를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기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유일무이한 무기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고 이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여리고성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순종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6날을 돌고 그 다음에 일곱째 날에 7바퀴를 돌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각 나팔 소리를 길게 불 때 거기 모였던 군사들과 거기 모였던 사람들이 함성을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어떤 함성을 외쳤을까? 야! 했을까? 아니면 할렐루야 했을까? 아니면 아멘 했을까? 아니면 무너져라 했을까? 열려라 참깨 했을까? 도대체 뭐라고 외쳤을까? 여러분 그냥 외치고 싶은 대로 외치십시오. 믿음으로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가지고 할렐루야 해도 되고요, 아멘 해도 되고요, 무너져라 해도 되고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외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말입니다.
오늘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인 것을 40년 동안 터득했고, 이들은 40년 중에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 있다는 사실을 이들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총이 없어도 칼이 없어도 돈이 없어도 말씀 있으면 된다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것을 성경에 기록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너희도 말씀이 능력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말씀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어느 정도 능력인가 하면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어지는 것입니다. 천지 우주 만물을 하나님은 다른 거로 지으신 것이 아니라 말씀 한마디로 천지가 지어지는 역사를 이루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핵보다 강하고 이 말씀은 그 어떤 경제력보다 강한 겁니다. 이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에서 유를 만드는 능력입니다. 있는 것도 없어지게 하고 이 말씀은 태산을 평지를 만드는 말씀이며 반석에서 샘이 터지게 하는 것이 말씀입니다. 그 어떤 것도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 앞에 여러분 길이 열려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메시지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시작할 때 우리의 삶에는 새로운 지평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새로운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여러분의 인생 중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 소리에 그 견고한 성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그 앞에 보이시는 하나님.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라고 하시는 말씀, 너희가 오늘 본 사람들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라고 선포하시는 하나님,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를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라요. 우리에게 능력으로 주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 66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요지를 한마디로 정리하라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그의 이름을 믿고 가면, 그 이름을 믿고 손을 대면 변하여 새 역사가 된다는 것이 성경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쉬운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이름을 의지하여 세상을 바꾸며 태산을 평지로 바다에 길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들에게 성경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세상을 이깁니다.
믿음이 핵무기도 이깁니다. 여러분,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 말씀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능력으로 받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권능으로 붙잡으시고 어떤 가운데서도 질병이든 가난이든 문제든 사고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리고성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된 것처럼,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골리앗은 칼과 창과 단창으로 왔지만 소년 다윗은 무엇으로 갔어요? 말씀으로 갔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가서 어떻게 됐어요? 이겼어요. 이겼습니다. 여러분, 이기는 이름은 여호와 니시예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올 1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하실까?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어떤 은혜를 베푸실까? 저는 굉장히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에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이루실까? 여러분에게 연말이 되어가면서 어떤 고백들을 하게 되실까? 여러분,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어떻게 바꾸실까? 하나님께서 나를 바꾸시고 하나님께서 설교를 바꾸신 하나님은 이 나라의 이 교회를 어떻게 바꾸시려고 하는가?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것 같은 일들이 감당되어지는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가나안을 드디어 정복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내 것으로 삼는 도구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나안을 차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것은 말씀의 언약이었습니다. 말씀 가지고 가야 가나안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지으신 방법이고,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방법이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 성령 강림의 방법이고, 그리고 성령 강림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약속하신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는 교회가 세워진 방법이고, 그리고 오늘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너희들이 기억하지 못하는 이방의 새 민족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민족에 우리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방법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 한 권 주셨는데 이 성경 말씀 한 권에는 우리의 능력이 다 담겨 있고 우리의 해법이 다 담겨 있고 우리의 힘이 여기서 다 나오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많은 이들이 이 말씀의 능력을 믿지 않습니다. 이 말씀의 권능을 붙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과 자기 판단으로 살아가기에 교회는 다니지만 여러분 은혜가 없고 말씀은 듣지만 능력에서 벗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붙잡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언약 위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리고성으로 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뜻이 이루어져야 되는 곳으로 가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시험의 단계는 들려지는 소리입니다. 민수기 13장에 보면 정탐꾼을 보내는데 정탐꾼이 모든 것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두 가지의 소리를 냅니다. 12명 중에 10명은 어떤 소리를 내는가 하면 안 된다, 어렵다, 그들의 키를 보니까 장대 같다, 그들 앞에 우리는 밥이다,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다. 밥은 아니죠, 메뚜기다 그랬어요. 그들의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우리가 그들을 이기는 것은 100% 불가능하다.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다 탄식하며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벌어졌습니다. 그런 소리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중에 2명, 퍼센티지로 상당히 작은 숫자지만 퍼센테이지로 2명, 이 2명이 앞에 나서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자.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이시다. 그들이 우리를 메뚜기처럼 볼지 모르지만 그들은 우리들의 밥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없다. 그들은 그들의 힘으로 우리와 싸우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힘으로 그들과 싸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승리한다. 믿고 가자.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 10명이 돌을 들어 이 2명을 치려 할 때에 하나님 뜻에 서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십시오. 하나님께 영광되는 소리를 따르십시오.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의 얘기를 하면 2명 믿음으로 가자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은요, 믿음을 선택한 것이고요, 말씀을 선택한 것이고요. 우리가 싸워봐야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다. 이 사람은요, 팩트를 따른 겁니다. 사실을 본 겁니다. 여러분, 사실과 현실과 사실과 믿음, 신앙 두 가지가 서면 대부분 사람들은 현실을 쫓습니다. 사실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라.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믿음으로 현실 앞에 나아가라. 그리하면 현실이 바뀌어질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현실, 귀에 들리는 현실, 이것은 정말 그 거민이 장대같이 크고요, 힘이 장사고요, 그들 앞에 보여지는 진짜는, 사실은 정말 메뚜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 들려지는 소리에 이 백성은 시험 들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시험 안 들어요? 하나님이 시험 안 들었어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이 역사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100대 1이라고 해도 내가 하나님 편에 있으면 내가 이깁니다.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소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앞에 서지 말고 팩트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따르는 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어디나 할 것 없이 팩트를 이야기하는 분이 있고 어디에든지 할 것 없이 믿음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는 믿음이 이기는 곳입니다. 믿음대로 사는 곳입니다. 오직 의인은 사실대로 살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대로 실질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실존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의 믿음 위에 역사하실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두 소리가 계속해서 내게 들립니다. 현실적이고 사실적이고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맞아, 사실이야, 진짜야. 그들 키가 얼마나 큰지 몰라. 그들의 힘을 보니까 우린 게임도 안 돼. 게임도 안 되는 말을 무슨 말로요? 잽도 안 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믿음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맞아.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 편이야. 나하고 그 사람들하고 그냥 1대1로 한다면 내가 지지만, 그 병에 죽지만, 하나님이 내 등 뒤에서 나를 버티고 계시기에, 그의 힘이 나를 도우시기에 나는 세상에서 이겨. 나는 질병을 이겨. 나는 이길 수 있어. 내게 온 환난이 떠나갈 거야. 이렇게 믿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믿음이 이긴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의 사람은 들리는 많은 소리 앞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것이고, 들리는 소리 속에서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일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먼저 이런 일이 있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언약 주셨고, 내가 너희를 위해 싸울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으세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에 기죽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내세요. 하나님의 언약을 다시 회상해내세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이기게 하실 겁니다. 당신 앞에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신약성경 얘기 한 번 더 할게요. 바디매오라고 하는 소경이 길에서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지난다는 소리를 듣고 야, 기회다 생각하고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를 외쳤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소리가 시끄럽다고 야, 이 거지야 조용히 해라고 외쳤습니다. 망신당했습니다. 무시당했습니다. 자존심에 기스 났습니다. 기스가 뭔지 아시죠? 갑자기 영어가 나오네요. 기스가 났습니다. 상처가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상처나는 소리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상처나는 소리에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가는 사람은 그냥 가는 거예요. 소리 외쳤습니다. 더 크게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외치기. 여러분, 그 소리에 주님 발걸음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를 불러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눈을 띄워주셨습니다. 여러분, 들리는 소리에 시험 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들리는 소리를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이 세상은 많은 소리를 들려주게 됩니다. IMF 때보다 더 어렵다. 경제적으로 지금 바닥치고 있다. 미군이 철수할지도 모른다. 북한과 미국의 핵협상은 이미 깨진 거나 마찬가지다. 미군 이 나라가 전쟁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F-35가 지금 5대가 들어온다는데 2대가 들어와서 지금 뭐 어쩐다더라. 뭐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F-35 2대 왔잖아요. 태극마크 달고. 아유, 뭐 그 얘기 할 시간은 아니니까. <laughs> 그 중요한 건 아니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아니면 단 머리털 끝 하나도 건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고 있는 한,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고 있는 한, 하나님 우리 교회를 보호하고 있는 한, 하나님이 이 나라 민족을 보호하고 있는 한 핵도 무용지물입니다. 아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들리는 소리에 여러분 희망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들리는 소리에 아직 오지도 않은 걸 가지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울지 마십시오. 우는 것은 오고 나서 울어도 충분합니다. 오기도 전에, 되기도 전에 여러분 통곡부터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 편이며 하나님은 내 편이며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나 2단이나 3단이나 5단이나 6단이나 7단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8단의 승리는 우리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7전 8기요. 7전 8기. 최후 승리는 우리예요. 우리를 흔들 수는 있지만 우리를 뽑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잠깐 흔들어 볼 수는 있지만 우리는 그 흔들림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가나안 땅까지 어떻게 왔는데, 애굽에서 출애굽해가지고 여러분 40년을 지나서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여기서 포기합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적이 나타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요단강이 갈라진 것도 봤습니다. 여러분, 과거를 기억하려면 은혜 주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과거를 기억하려면 하나님의 축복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오늘을 그 믿음을 덧입어서 오늘의 말씀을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시험이 오는 단계는 느낌입니다. 아, 느낌이 안 좋아. 오늘 제가 어젯밤에 꿈에 시달렸어요. 제가 어느 지역에 부활절 연합예배 설교를 맡았는데 큰 예배당에 막 그쪽 지역의 목사들이, 저기 교인들이 다 모였는데 이제 설교를 맡아가지고 가야 되는데 발걸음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있잖아요. 막 답답해 죽겠어. 가지 가지가지 시간 맞춰가지고 강대상에 올라갔는데 양말을 안 신고 왔네. 그래서 이게 양말을 안 신고 왔는데 이거를 그냥 강대상에 그냥 나가야 되나, 아니면 우리 교인들 누구 있으면 양말을 좀 벗어달라고 그러는데 교인들이 안 보여. 어떻게 하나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저기 국수교회 김일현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그 목사님이 앉아있는데 양말을 안 신었어. 그래서 양말을 안 신어도 되나 보다. 이제 그러고, 그럼 그냥 나가야지. 그리고 설교를 하는데 말이죠. 교인들이 다 나갔어. 서너 명밖에 안 들어. 안 앉아있고 다 나가버렸어. 그래도 막 설교를 막 열정적으로 했어요. 그래서 축도까지 마쳤어요. 그러다가 벌떡 일어났어요. 기분이 몹시 안 좋아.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오늘 꿈짜리가 뒤성숭하네. 그랬더니 아내가 저에게 하는 말, 뭘 꿈 가지고 그래요? 그래. 뭘 꿈 가지고 그래. 그래서 제가 그 말 한마디에, 그래, 이건 꿈이지.
여러분, 느낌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아, 오늘 느낌이 안 좋네. 아, 오늘 꿈자리가 뒤숭숭하네. 여러분, 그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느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은 말씀이지 느낌이 아니에요. 느낌적으로 응답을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느낌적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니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느낌에서 이겨야 합니다. 이 길에서 이기는 길이 있어요. 그것은 두 가지의 느낌인데, 하나는 내가 손해보지 않는 느낌이고 내가 유익한 느낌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느낌이에요. 내가 유익을 얻는 느낌대로 가려면 하나님의 영광에서 뒤돌아서야 됩니다. 그런가 하나님의 영광의 느낌을 따라가려면 내가 헌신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런데 내가 유익한 느낌을 위해서 현실적으로 선택하고 가면 나중에 이것은 내게도 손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선택하고 가면 지금은 손해지만 나중은 크고 비밀한 축복이 내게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죽을 것이다. 내가 죽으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난다 라고 하는 말씀을 꼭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여러 성경에 그런 뉘앙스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삽니다. 새 역사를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은 이제 자신을 성결해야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앞으로 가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갈 때 요단을 갈라주셨고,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갈 때 요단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듣고 말씀을 통해 믿고 말씀을 통해 선포하고 말씀을 통해 부르짖는, 말씀을 가지고 사는, 말씀 가지고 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이기는 방법에 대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무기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66권인데 이 66권을 하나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로 손대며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며 살아갈 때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앞에 당한 모든 어려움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스룹바벨 앞에서 큰 태산이 평지가 되듯 여러분 앞에 평지가 되는 것을 경험하는 2019년도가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그 힘으로 여러분에게 새 축복이 임할 것이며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며 요단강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붙이시리니 명령대로 할 것이요 그대로 행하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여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니라. 반드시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말씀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가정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셔서 거기서 문제가 흔적조차 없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할지어다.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무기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의 요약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게 하셔서 우리 앞에 당한 요단강도 여호수아 앞에 걸린 여리고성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앞에 가로막고 있는 모든 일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말씀 가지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지고 살게 하시옵소서. 말씀 가지고 느끼게 하시옵소서. 말씀 가지고 보고 말씀 가지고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